오늘 가 있었어? 어, 이거 이게 키포인트야, 이게.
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자리에서 차의과학대학교 면접에 대해 밝히시겠다고 말씀하신 게 사실입니까?
그렇겠죠?
지금 밝히시는 겁니까?
그렇겠죠?
수시는 모집하시나요?
그렇겠죠?
언제 모집하셨습니까?
어? 모집했다고 얘기 안 했는데 이미 다 알아보고 오셨네. <laughs> 언제 모집을 했더라? 아! 십칠 일 날, 십칠 일 날 했습니다. 네. 아, 근데요, 저기, 아, 조금만 천천히, 예, 천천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떤 전형에서 면접이 진행되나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차학생부 종합전형과 고른 기회 특별전형에서 진행이 되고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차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면접을 진행합니다.
면접을 보는 학생들은 누구입니까?
차학생부 종합전형과 고른 기회 특별전형은 서류평가 점수 순으로 일 단계 합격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집 인원의 세 배수 내외 인원이 면접에 참여하고, 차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 점수 순으로 일 단계 합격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집 인원수의 네 배수 인원이 면접에 참여합니다.
그럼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평가 기준인데 평가 기준과 비율은 어떻게 됩니까?
학생부 종합 전형은 전공 적합성 사십 퍼센트, 인성 사십 퍼센트, 발전 가능성 이십 퍼센트로 평가하며, 전공 적합성은 전공에 대한 활동과 경험을 기반으로 한 성취 수준을 확인하고, 인성에서는 소통 능력, 발전 가능성에서는 얼마나 자기 주도적으로 학교 생활을 보냈는지 등이 평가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전공 적합성과 인성, 발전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은 같지만 비율이 다릅니다. 전공 적합성은 이십 퍼센트, 인성은 사십 퍼센트, 발전 가능성도 사십 퍼센트로 평가합니다.
어떤 방식으로 면접이 진행됩니까?
면접은 십 분 내외로 진행되며 학생부 교과 면접은 인재상에 부합하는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면접인 일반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학생부 교과는 전공에 대한 관심과 이해도를 확인하기 위한 전공 적합성, 얼마나 협동적이고 다른 학생과 협력하는지, 그리고 다양한 활동에서 주도적이고 적극적인 모습으로 탐구하는지 확인하는 면접을 진행합니다. 학생부 종합은 서류 기반 면접으로 진행되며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평가합니다.
면접 시작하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겁니까?
면접 고사 시간 육십 분 전부터 고사동에 입장하여 체온 측정 등을 진행하고 삼십 분 전에 고사실 입실을 완료하여 오리엔테이션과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면접은 대면으로 진행되지만 격리 대상자, 유증상자의 경우 교내 별도 고사실에서 실시간 비대면 화상 면접으로 진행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체온 체크와 개인 간 거리 일 미터 등 안전을 위해 안내해드리니 안내에 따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코로나 상황 등에 따라 면접 방식은 변경될 수 있으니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원자가 알아야 하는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모든 면접은 블라인드 평가로 진행하기 때문에 고교를 확인할 수 있는 교복 등의 착용은 금지되어 있으며 면접 진행 시 수험생은 이름, 출신, 고교명, 부모 및 친인척의 실명을 포함한 경제적, 사회적 지위를 나타낼 수 있는 직업명, 직장명 등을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블라인드 면접에서 수험생 유의사항을 준수하지 않았을 경우 평가에 불이익이 발생합니다.
이번 약학대학에 대한 소식도 알려주시죠.
약학대학은 이번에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는 처음 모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면접평가는 약학대학의 경우 지원자의 약학 인재로서의 가치관, 인성, 역량 등을 확인하기 위하여 추가 면접을 진행합니다.
약학대학에 대한 주의사항을 독자들이 궁금해할 텐데요. 그게 다인가요?
약학대학은 최저 성적이 있습니다. 차 학생부 종합전형은 국어, 수학, 탐구, 세계 영역 등급 합 오 등급 이내, 차 학생부 교과 전형 국어, 수학, 탐구, 세계 영역 등급 합 육 등급 이내입니다. 탐구 과목은 사회과학 두 과목을 평균으로 하며 탐구는 소수점 이하는 절사합니다.
답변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학을 희망하는 사람이 그 외에 더 알아야 할 게 있을까요?
기자회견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보를 더 주지 않는다는 말씀입니까?
더 자세한 사항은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죠.
어, 저기 모바일도 되나요? 입학도 시켜주시나요? 어디 가시나요?
아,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요. 잠시 뒤에 다시 연결해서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